안녕하세요. 도전 한 문제. 네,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효율적 시장 이론, 민법은 대리권에 관한 내용 살펴볼게요. 문제는 요 카페에 가면 있는데요. 요 동영상 밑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자, 부동산학 개론 문제 먼저. 어떤 토지가 1년 후에 개발되면, 1년 후래요. 토지의 가격이 7,600만 원이고 개발이 안 되면 5,500만 원으로 예상된답니다. 이때 개발될 확률이 70이고 70%고 요구 수익률은 5%라고 하면 다음 중 틀린 것을 하면 이 정보의 현재 가치를 구해야 되죠. 그럼 정보의 현재 가치 어떻게 구해요? 요 개발될 확률 7,600에서 개발이 안 될 때의 가격, 개발될 확률이 아니라 개발이 됐을 때의 가격 7,600에서 개발이 안 됐을 때의 가격 5,500을 뺀 다음에 여기다 뭐 곱해야 돼요? 개발될 확률이 아니라 개발 안 될 확률이 30%죠. 개발될 확률이 70이면 개발 안 될 확률이 30%니까 요걸 곱해요. 그 다음에 요거를 현재 가치를 알아야 되니까 할인을 해줘야 되죠. 근데 여기 1년이라고 했고 요구 수익률 5%라고 했으니까 1 더하기 0.05 1년이에요. 1년. 여기서 1년은 요 1년이 요걸 의미하는 거예요. 요거. 만약에 2년이라고, 만약에 2년 후라 그러면 현재 가치 그러면 여기서 2를 이렇게 2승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아무리 많아봤자 여기 2년까지밖에 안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보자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이 정보의 현재 가치가 계산하면 600만 원 나옵니다. 600만 원. 그래서 이 정보의 현재 가치가 600만 원이에요. 자, 정보 비용이 200만 원이라면 초과 이윤 얼마를 얻어요? 600만 원인데 200만 원 주고 알아냈으면 400만 원의 초과 이윤을 생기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틀린 거 찾는 거죠. 2번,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라면 초과 이윤을 획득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라면 요 정보의 가치, 현재 가치가 600만 원인데 이 정보를 알아내려고 비용도 600만 원이 든다는 얘기예요. 시장이 할당 효율적이라면. 그 다음에 3번에 정보의 현재 가치는 500만 원보다 크죠. 600만 원이니까 500만 원보다 크죠. 4번, 한 투자자가 700만 원으로 정보를 획득했다면 이 투자자는 시장을 패배시켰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시장을 패배시키지 못한 거죠. 왜? 왜냐면 투자자가 시장을 패배시켰다는 표현은 여기에서 초과 이윤을 얻어야 돼요. 초과 이윤을. 그러니까 요 정보의 현재 가치보다 작은 비용으로 요 정보를 얻어내서 초과 이윤을 얻었을 때 시장을 패배시켰다고 보는데, 요 정보의 가치는 600만 원인데 비용이 700만 원이라고 그러면 초과 이윤은커녕 오히려 손해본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시장을 패배시켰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경쟁 시장이라면 정보를 모두 알고 있으므로 초과 이윤을 획득할 수 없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이거 나온 김에 완전 경쟁 시장이면 할당 효율적 시장은 시장인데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완전 경쟁 시장이면 할당 효율적 시장인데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고 반드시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완전 경쟁 시장이 훨씬 더 그 조건이 까다로워요. 아셨죠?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답은 뭐냐면은 요 4번이 답이에요. 요 4번. 자, 민법 문제 보겠습니다. 갑의 대리인 을은 갑 소유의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하기로 약정했대요. 옳은 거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좀 여백을 좀 볼까? 여기 보시면 갑이 본인이죠? 그 다음에 을이 대리인이고 병이 상대방에 의해서 본인, 대리인, 그 다음에 요거는 상대방. 누가 누군지만 알아도 반은 해결돼요, 여러분들. 자, 1번. 만일 을, 대리인이 미성년자인 경우 제한능력자잖아요. 그죠? 갑은 을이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왜냐면 요 대리인은 행위 능력을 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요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2번. 을이 병의 기망행위로 매매계약을 체결했대요. 그럼 누가 사기친 거예요? 지금 요 병이 대리인을 사기친 거죠. 그 경우에 갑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어요. 왜? 요 상대방이 사기를 칠 때 그 기준이 되는 것, 그 기준이 되는 건 대리인이에요. 그래서 대리인을 사기치면 그 취소권은 누구에게 귀속되냐면 본인에게 귀속되죠. 그래서 본인이 이걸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번이 맞네요. 그죠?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상대방이 본인을 사기치거나 강박하죠. 그러면 본인이 취소가 안 돼. 왜? 기준이 대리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대리인이라고 그랬으니까 대리인 사기쳤을 때 본인이 취소해야 된다. 자, 3번. 을이 매매계약서에 갑의 이름을 기재하고 갑의 인장을 날인한 때에는 유효한 대리행위가 될 수가 있죠. 왜? 지금 요 문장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원래는 현명행위를 제대로 해야 돼. 현명행위가 뭡니까? 대리인이 본인을 위해서 지금 대리행위를 하고 있다는 건 나는 대리인이고 대리인인 나는 본인을 위해서 지금 이 계약을 하는 거야 라는 거를 올바로 밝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본인의 이름 기재하고 본인의 인장을 날인한 때에도 유효한 대리행위가 된다고 했죠. 이거 틀렸어요. 4번. 을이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 여기까지가 이게 뭐예요? 현명행위죠. 현명행위를 안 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의사표시는 갑이 아니라 을, 대리인 자기를 위한, 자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을, 대리인을 위한 것으로 보는 거죠. 현명행위를 안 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자, 5번.
을은 병으로부터 계약금을 수령할 권한이 없다가 아니라 있습니다. 대리인은 이 매매에 대한 대리권이 있으면 중도금 또는 잔금을 수령할 권한도 있고 기간을 연장할 그럴 권한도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우리 배웠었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